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안녕하십니까. 중국 담당하는 정정영입니다. 주말 포함해서 월요일, 화요일까지 중국과 미국 간의 빅 이벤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중국을 방문을 했고요. 거기에서 뭐 시진핑 주석을 포함한 어, 대형 고위급 인사들을 만나면서 많은 대화들이 오고 갔었습니다. 오늘 내용은 과연 이 블링컨의 방중 그리고 시진핑의 만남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워낙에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이라는 키워드가 이천십칠 년, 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몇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양국 정상이나 혹은 고위급 간의 대화가 시장에 많은 영향을 주곤 했었는데요. 과연 이번엔 어떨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큰 틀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다시 시간을 좀 돌려서 원래 블링컨이 연초에 중국을 방문을 하려고 했었죠. 근데 정찰풍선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미국은 뭔가 미확인 물체가 미국 본토에 떠다니기 시작하면서 전투기를 직접 띄우면서 이 정찰풍선을 터뜨리곤 했었고요. 잔해까지 수거를 하면서 씨아이에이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중국에서 미국을 염탐하기 위한 장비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블링컨의 그 방중 일정이 무기한으로 연장이 됐었어요. 원래 그 정찰풍선 사태 벌어지기 직전, 그 전날이 바로 블링컨이 중국으로 향하는 비행기를 타는 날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모든 일정이 멈췄고요. 양국 간의 대화는 급속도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시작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이 분기 내내 시끄러웠어요. 특히나 대만을 둘러싸고 워낙에 많은 일들이 벌어졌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어디까지 생각했었냐면, 야, 정말 미국과 중국 간에 물리적인 충돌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막연한 우려, 그리고 미국 측에서는 일부 이제 전 장관이라든가 아니면 현직에 계신 분들이 이천이십칠 년 이전에 미국과 중국 간의 이런 대만을 둘러싼 충돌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은 이렇게 됐었는데요. 여기다가 또 하필 중국의 경제 지표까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중국이 내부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외적인, 그러니까 밖에서 뭔가 해결법을 찾을 거고, 그리고 이걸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전쟁이라는 이름으로 뭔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더더욱 높아졌다라는 의견이 많아졌습니다.
음, 근데요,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블링컨은 중국을 갔고요. 그런 저희가 막연하게 우려라고 얘기했던 부분은 상대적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 부분 조금 더 말씀드리면요. 블링컨 국무장관은 미국의 국무장관으로서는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중국 본토를 밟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는 친강 외교부장, 그 다음에 왕이 전 외교부장이죠. 지금은 외사 판공실 주임, 공단, 당에 있는 거고요. 여기에 마지막으로는 시진핑 주석까지 직접 만나면서 중국의 고위급 면담을 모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번 만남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다양한 해석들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만남이 끝나고 블링컨이 미국으로 돌아간 다음에 뭐 바이든과의 그 뭐 출장 내용을 공유하고 나더라도 미국과 중국 간에 뭔가 드라마틱한 관계 변화가 나타나긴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요. 미국이 대중국에 대한 정책 컨센서스를 어떻게 잡았냐면 de-risking이라는 단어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de-risking이라는 단어는 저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중국의 영향력을 억제하겠다라는 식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영향력을 억제한다라고 하는 명분하에 지금 그 미국 쪽에서 대중국 규제를 들어가고 있는 것이 무역이나 다른 부분보다는 첨단 기술 쪽입니다. 뭐 군사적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다른 방향에서 중국이 과거 일본이 그랬듯 마치 군사적 영향력이나 아니면 그 외의 영향력을 키워가면서 미국을 포함한 동맹국들에 대해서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국가안보 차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국가안보라는 것은요, 굉장히 많은 부분을 애매하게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국가안보로 규제가 들어가는 순간부터 사실상 이걸 풀기는 불가능하다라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즉, 미국과 중국 간의 첫 분쟁의 시작이 관세 그리고 무역 적자 관련된 것들로 시작이 됐었는데요. 이건 사실은 다시 한번 무역을 더 재개하거나 아니면 관세를 조정하면서 좀 어느 정도의 숫자를 바꿔가는 게 가능했다면 국가 안보, 한 나라의 생존을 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을 명분으로 규제를 들어가게 된다면 사실은 정말 양국 간에 엄청난 타협이 있지 않는 한 해당 그 국가 안보라는 이름의 아래에 있는 모든 규제들은 사실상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대화를 통해서 뭔가 드라마틱하게 양국 관계가 좋아지거나 혹은 더 이상은 미중 무역 분쟁은 없을 거예요. 다시 전 세계적으로 경제를 어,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양국이 다시 협조를 강하게 할 겁니다 라고 해석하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번 대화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저는 블링컨의 방중은요, 양국 간의 대화가 재개됐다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사실 작년 하반기였죠. 펠로시 전 하원 의장이 대만을 갑작스럽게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국은 대만을 둘러싸고 미사일 포격 훈련을 하고요. 미국을 대상으로 총 여덟 가지 대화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일방적인 대화 중단 통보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대표적이었던 것이 양국 군사 지도자 간의 통화 한 라인을 끊겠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단순히 미국과 중국 간의 본토와 본토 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중간에 대만을 끼고 양국이 긴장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대화를 원하지 않으면 사실상 중국의 대대만 컨센서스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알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물론 위성이 다 띄어 있겠죠. 그래서 중국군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해상훈련을 하는지, 뭐 육상훈련을 하는지가 다 위성상으로 찍히긴 하겠지만 그 최종적으로 움직이기 직전에 중국 내부적으로 컨센서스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상 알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미국을 포함한 주요 동맹국들이 너무 많은 경우의 수를 열어놓고 중국을 바라봤어야 한다라는 거죠. 경우의 수가 많아지고 가정이 많아지게 되면 결국에는 틀릴 가능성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변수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하나의 변수만 틀어지게 되더라도 제가 예상했던 모든 것들이 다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리스킹의 핵심을 중국의 영향력 확장 억제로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군사적 충돌 부분에 대해서도 반드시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물론 저는 중국이 대만을 대상으로 전쟁을 일으킬 만큼의 경제적 체력은 되지 않는다라는 게 저의 의견이긴 하지만 정치적인 입장에서 그리고 한 나라의 지도부들 입장에서는 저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음, 특히나 이 군사적 충돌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 할수록 조금 더 복잡해지는 셈법에 좀 틀에 갇혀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 대화를 통해서 분명히 블링컨은 바이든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달을 했을 거고요. 시진핑 역시도 블링컨을 직접 만나면서 그의 표정과 그의 말투와 그리고 그가 사용하는 단어에서 블링컨은 현재 시진핑을 포함한 중국의 최고 지도부들이 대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혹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혹은 미국을 포함한 동맹국들에 대한 컨센서스를 어떻게 잡고 있는지에 대한 대략적인 틀을 이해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그 시진핑 주석과 블링컨의 만남이 끝나고 난 뒤에 나온 뉴스 보도는 이제 앞으로 양국 간 고위급 대화를 재개하기로 약속을 했고, 특히나 이제 친강 외교부장이 직접 미국으로 넘어가는 일정을 이제 조율할 예정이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즉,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 자체는 없을지언정 양국 간 그 메시지 역할을 해주는 그 고위급 인사들이 계속해서 왔다 가면서 지금 미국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중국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직접 표정과 입을 보면서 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거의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은 양국은요, 서로 얼굴을 보는 일이 전혀 없었던 상황입니다. 얼굴을 보고 얘기하는 것과 보지 않고 각자의 마이크만 대고 얘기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미국과 중국이 대화의 물꼬를 텄다라는 것만으로도 이번 방중 성과는 분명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그동안 이제 대중적으로 크게 공개되지 않았던 시진핑 주석과 블링컨의 만남까지도 성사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국이 대화를 하고자 하는 의지는 서로 확인했다 정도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불확실성의 완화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여기서만 마치면 안 되겠죠. 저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 과연 이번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방금 말씀드린 건 미국과 중국과의 갈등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저희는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대화가 재개된다라고 하면 미국의 동맹국들이라고 말하는 주변 국가들 역시도 다시 중국과 대화를 재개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뉴질랜드인데요. 시진핑과 블링컨의 만남이 마무리되고 나서 뉴질랜드 총리가 공식적으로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본인들의 무역 대표단을 이끌고 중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시진핑 주석이라든가 아니면 리창 총리처럼 또 한번 고위급 면담을 준비 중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어떤 의제를 가지고 얘기를 할지 세부적인 내용은 얘기해주지 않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뉴질랜드 총리가 본인들의 무역 사절단을 데리고, 기업 총수들이겠죠. 그리고 중국을 방문한다라는 건 앞서 연초에 있었던 독일이나 아니면 프랑스와 비슷한 컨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왜 굳이 여기서 뉴질랜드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냐면, 뉴질랜드는 사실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용한 편이긴 한데요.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와 함께 Five Eyes라는 동맹체의 한 국가입니다. 그리고 이 Five Eyes라는 동맹체는요, 기밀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협의체입니다. 즉, 이 다섯 개 국가가 서로 가지고 오는 그런 국가 안보 관련된, 그리고 기밀 정보 관련된 것들을 함께 공유하는 이 다섯 개 국인데요. 미국이 다시 중국과 대화를 재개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상대적으로 중국과의 컨택을 많이 하지 않았던 뉴질랜드 역시도 다시 경제사절단을 데리고 중국으로 가겠다라는 것이죠. 이건 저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de-risking이라는 단어 안에 각 국가마다 해석법이 너무 다릅니다. 우리는 중국과 어떤 식으로 de-risking을 해 나갈지에 대해서 각자가 이해관계가 너무 다르고요. 안보 차원에서도 워낙에 엮여 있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중국과 de-risking을 하겠다라고 했던 국가들 입장에선 지금 본인들이 de-risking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를 중국과 분명하게 얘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했죠. 어, 우리는 더 이상 충돌은 하지 않겠다. 어느 정도의 가드레일을 세우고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다라는 걸 나누는 걸 de-risking이라고 했다면 각 국가별로는 이 de-risking의 범위를, 한정짓는 범위를 각자 다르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de-risking을 해석하는 건 한 국가만의 일방적인 해석이 아니라 양국 간의 해석이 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더 많은 국가들의 대표자들이 중국을 방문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은 미국을 중심으로 동맹국들이 대중국 압박 혹은 대화를 줄여가는 방식으로 뭔가 국제정세를 이끌어갔다면 앞으로는 조금 더 다양한 대화와 다양한 소통이 나타나는 그 기간이 한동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 입장에서도 그동안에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 동맹체들과는 상대적으로 대화가 덜하고 일대일로라든가 뭐 아프리카, 동남아, 중앙아시아 등과 같이 상대적으로 저희가 경제적으로 영향력이 없다라고 하는 국가들 중심으로 중국이 많이 만나왔었는데 이제는 양쪽 다 좀 어느 정도 그 오픈을 하고 중국이 어, 국제 무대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중국의 부양책인데요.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블링컨 만남보다 중국에서 부양책이 어떤 식으로 나올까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반기, 특히나 이 중국의 이 분기 경제성장률 발표되고 나서부터는 중국 정부가 부동산이나 아니면 실업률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대내적으로나 대외적으로나 중국이 발빠르게 그리고 확실한 액션을 보여줘야 되는 시점인 건 분명한 것 같고요. 일 차적으로는 대외적인 문제가 블링컨의 방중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저는 해소됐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대중국에 대한 컨센서스 자체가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최근 한 한두 달 전보다는 많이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블링컨뿐만 아니라 중국이 조금 더 빠르고 확실한 액션을 통해서 지금의 주가 반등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과 그리고 최근에 중국을 둘러싼 많은 변화들, 대외적이나 대내적으로 어떠한 변화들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